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컨퍼런스 보드 씨비의 세계 경제 전망, 주요국의 경제 성장률과 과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민간 경제조사기관인 씨비는 지난 구월 말 세계 경제의 경제 성장률을 올해 이 점 칠 퍼센트, 내년 일 점 칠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최근 오이시디와 아이엠에프의 경제 전망치보다 크게 낮은 수치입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중국의 실제 경제 성장률이 크게 낮다고 보고 오이시디와 국제통화기금 등 타 전망기관에 비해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크게 낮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오이시디의 세계 경제 성장률은 올해 삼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이 점 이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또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는 지난 칠월 발표한 전망치는 올해 삼 점 이 퍼센트, 내년 이 점 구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씨비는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공식적으로는 올해 삼 점 칠 퍼센트, 내년 오 점 삼 퍼센트로 발표했지만은 실제 경제 성장률은 올해 이 점 영 퍼센트, 내년 삼 점 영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씨비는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과대 추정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영국의 민간경제기관 등 전 세계적으로 몇 개 기관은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과대 추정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민간기관이라서 보다 솔직하게 분석한 것 같습니다. 씨비가 발표한 국가별 성장률을 보면은 성숙경제권 즉 선진국은 올해 이 점 오 퍼센트, 내년 영 점 육 퍼센트로 전망을 했고, 신흥시장과 개발도상국은 올해 이 점 구 퍼센트, 내년 이 점 팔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높은 국가는 인도가 육 점 이 퍼센트, 터키 오 점 오 퍼센트, 이태리 삼 점 육 퍼센트 등으로 전망을 했고, 경제성장률이 낮은 국가는 러시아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미국 일 점 사 퍼센트, 독일 일 점 육 퍼센트, 일본 일 점 칠 퍼센트 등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망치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씨비는 글로벌 성장에 대한 역풍은 다음 분기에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글로벌 선행지표는 모멘텀 약화를 나타내고 글로벌 구매관리자 지수 즉 피엠아이는 하락하며 수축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 이천이십이 년 말과 이천이십삼 년 초 경미한 경기 침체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는 물가 상승에 따른 공격적인 긴축 통화 정책으로 유발될 가능성이 높고 유럽의 경기 침체는 에너지 가격 급등과 배급 확대를 반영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중국은 경기 침체에서 벗어날 수가 있지만은 반복적인 폐쇄 조치와 주택 조정 및 외부 성장 약화로 인해서 올해에는 약한 성장을 경험할 것이며 이천이십삼 년 즉 내년에는 완만한 회복에 그칠 것으로 보았습니다. 미국 경제는 이, 사 분기 연속 마이너스 지디피 성장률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부문에 걸쳐 강세를 보이고 있고 노동시장이 극도로 경직된 상황에서 침체 상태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씨비는 광범위한 침체가 진행 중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이러한 전망은 연준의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및 매파적 성향과 관련이 있다고 했습니다. 씨비는 올해 미국 경제의 성장률을 일 점 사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내년에는 영 점 삼 퍼센트로 크게 둔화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팔월 예측보다 약간 높지만은 주로 지난 분기에 대한 상향 조정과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경제 데이터가 예상보다 양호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유로 지역은 상반기에 대한 전망보다 강력한 데이터를 감안할 때 이천이십이 년 전체에 대한 예측은 상향 수정했습니다. 그러나 역풍이 거세지면서 내년 즉 이천이십삼 년 지디피 성장률 추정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기술적인 침체가 올해 후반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유로 지역의 지디피 성장률은 올해 삼 점 이 퍼센트, 내년 영 점 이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독일의 선행지표는 기업 및 소비자 심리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악화되었고 현재 경기 침체를 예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로부터 천연가스 수입 감소를 설명하기 위한 국가 및 이유 차원의 완화 계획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소비는 자발적으로 또는 제한 때문에 제한되어 경제활동을 제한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높은 에너지 가격은 소비자 신뢰와 소비자 지출을 약화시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줄어들지 않고 있어 유로 지역의 중앙은행이 더 빨리 긴축을 하게 되어 경제활동이 더욱 냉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올해 연간 지디피 성장률은 공식적으로 삼 점 칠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전망은 칠월과 팔월에 코비드 십구 감염이 다시 급증하여 소비를 위축시키고 계속되는 부동산 하락으로 약화되었다고, 어, 했습니다. 더 많은 코비드 변종 바이러스 출현 가능성, 부동산 투자 약세의 지속, 글로벌 성장 둔화는 중국의 경제 회복이 단기적으로 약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내년 즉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에서 개발된 엠알엔에이 백신과 항바이러스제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널리 보급될 것으로 예상되어 봉쇄 조치 완화와 사회적 거리두기 제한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정책적 지원은 부동산 및 부동산 부문을 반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러한 요인들은 이천이십삼 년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오 점 삼 퍼센트로 소폭 반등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수요 약화와 긴축 정책의 과속화는 다른 주요 신흥경제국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은 국가별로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는 경기 침체 국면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있고, 터키와 브라질은 하반기에 심각한 경제 성장 둔화를 경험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인도와 기타 개발도상국 아시아, 걸프 지역 경제에 대한 경제 전망은 암울한 전망에서 상대적으로 밝은 부문이라고 했습니다. 씨비의 전세계 잠재적 성장에 대한 향후 십 년의 예측은 이천이십이 년 즉 올 가을에 수정 및 업데이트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가을에 발표한 예측에 따른다면 세계 경제는 팬데믹 이후 십 년 동안 연평균 약 이 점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는 현재의 이천이십삼 년 예측보다 높지만은 전염병 확산 이전 평균보다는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노동 공급 증가와 특히 신흥시장에서의 자본 대 노동자 비율의 빠른 성장을 포함하여 글로벌 성장을 주도한 요인들은 향후 십 년 동안 크게 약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둔화 요인은 디지털 혁신 및 생산성 향상의 가속화와 미국을 포함한 대규모 경제의 물리적, 사회적 인프라에 대한 추가적인 장기 투자로 인한 질적 성장 원천의 기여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이동함으로써 부분적으로만 상쇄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